우리 고생물 연구팀은 발트해 연안에서 호박을 채집하고 있었다. 호박 속에는 과거의 DNA 정보와 대기 성분이 남아있어 연구 가치가 크다. 그러나 우리 연구팀이 찾고 있는 것은 단순한 호박이 아니었다. 공룡의 멸종 원인을 밝혀낼 단서, 반드시 찾아내고 말겠어. 우리는 공룡 멸종과 관련된 단서를 찾기 위해 며칠째 거친 바닷바람 속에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연구원이 외쳤다.
김 박사님, 저쪽 해변에서 거대한 호박을 발견했습니다.
나는 연구팀원들과 함께 그곳으로 향했고 해변에 떠밀려온 호박과 호박 속에 비치는 생명체의 그림자를 보았다. 저건 완보동물인가? 크기가 크군. 나는 호박 속에 갇혀있는 생물을 가까이에서 살펴보았다. 일반적인 완보동물과 닮았지만 어딘가 달랐다. 연구원이 침을 삼키며 말했다.
완보동물의 일종으로 보이지만 크기와 형태가 기존과는 다릅니다. 연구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완보동물은 유전자 수평 이동이 가능한 생물이다. 박테리아나 균의 DNA를 자신의 유전체에 통합할 수 있기 때문에 형태가 변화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다. 나는 호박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이 호박 속엔 베네티테스의 흔적도 보이는군. 이 호박으로 연구를 진행해보지. 그렇게 우리는 호박을 챙겨 연구소로 가져왔다. 2주 후 나는 연구실에서 호박을 받아보았다. 호박 내부의 완보동물은 금방이라도 움직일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제 곧 연대 측정 결과가 나올 때가 되었는데. 그때 연구원이 다급하게 서류를 들고 연구실로 들어왔다.
김 박사님, 호박의 연대를 측정해보니 백악기 말기 공룡 멸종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나는 서류를 확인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좋아, 이제 이 완보동물을 분석해서 당시의 환경을 연구하면 되겠군. 그러나 연구원의 표정이 어두웠다.
그보다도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무슨 말인가?
ATP 분석 결과 완보동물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나는 보고서를 들여다보았다. 6600만 년 전의 생명체가 아직 살아있다고? 완보동물이 생명력이 강하다 해도 이건 불가능한 수준일 텐데. 연구원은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게다가 이 생물이 어떤 박테리아나 균을 지니고 있을지 모릅니다.
연구원이 불안해하는 것도 이해가 가지만 이건 과거의 진실을 밝혀낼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였다. 나는 짧은 침묵 끝에 결정을 내렸다. 밀폐된 격리실을 만들어 연구하면 될 걸세. 당장 준비하게. 연구원은 망설였지만 결국 내 지시를 따랐다. 몇 주 후 완벽한 밀폐 격리실이 구축되었고 레이저를 이용해 호박을 신중하게 절단하기 시작했다. 수십 시간이 지나 마침내 완보동물이 모습을 드러냈다. 투명한 격리실 속 완보동물은 느리게 꿈틀거렸다. 나는 흥분한 말투로 중얼거렸다. 이 생물을 연구하면 공룡 멸종의 원인을 밝혀낼 수 있을 거야. 모든 것은 순조로워 보였다.
그러나 며칠 후 연구원이 다급하게 뛰어왔다.
김 박사님, 완보동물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놀라 대답하기도 전에 연구원은 숨을 가다듬으며 계속 말을 이어갔다.
게다가 피부 조직에서 다량의 이리듐이 검출되었습니다.
이리듐은 소행성에서 주로 발견되는 원소였다. 설마 이 생물은 소행성과 함께 지구에 온 건가? 나는 연구원의 보고서를 넘기며 충격에 빠졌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소름 끼치는 사실이 있었다.
완보동물의 DNA 중 45%는 분석이 불가능합니다.
나는 종이를 내려놓았다. 외계 환경에 영향을 받은 유전자라면 외계 환경도 알 수 있을지도? 연구원은 다급하게 내 말을 끊었다.
김 박사님, 이건 위험합니다.
그러나 나는 연구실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위험할 수도 있지. 하지만 이건 엄청난 기회야. 그 순간 또 다른 연구원이 헐떡이며 뛰어왔다.
박사님, 완보동물이 격렬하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격리실이 깨질 것 같습니다.
서둘러 발걸음을 옮겨 연구실 문을 열자 나는 얼어붙었다. 밀폐 격리실은 이미 산산조각 나 있었고 연구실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다. 완보동물도 연구원들도 보이지 않았다. 일단 완보동물을 찾아 격리하는 게 우선이네.
김 박사님, 옥상으로 통하는 배기 통로에 점액질이 묻어 있습니다.
나는 서둘러 연구원들과 함께 옥상으로 향했다. 옥상에서 완보동물은 생명을 다한 듯 축 늘어진 채 쓰러져 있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었다. 완보동물의 등에서 거대한 검붉은 꽃봉오리가 뒤틀리듯 꿈틀거리며 자라나고 있었다. 나는 숨을 삼켰다. 저건 뭐지? 연구원이 다급하게 외쳤다.
저걸 당장 태워야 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바이러스나 포자가 퍼지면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고개를 끄덕이자 연구원은 주머니에서 비닐을 꺼내 꽃봉오리를 감싸려 했다. 그 순간 꽃봉오리가 활짝 열렸다. 비명을 지르며 쓰러진 연구원은 온몸을 미친 듯이 긁어대기 시작했다.
피부 속에서 뭔가가 꿈틀거리고 있어요.
그는 발작하듯 몸부림치며 얼굴을 긁어 피범벅이 되더니 격렬한 경련 끝에 숨이 멎었다. 나는 몸서리를 치며 다른 연구원의 어깨를 붙잡았다. 밑으로 도망쳐! 포자에 닿으면 죽는다! 나와 연구원은 급히 옥상에서 도망쳤다. 거친 숨을 몰아쉬며 한참을 계단을 내려왔을 때 왼팔을 피가 날 정도로 긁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는 이미 늦은 것 같네. 자, 자네는 괜찮은가? 함께 도망친 연구원의 상태를 확인하자 연구원은 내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박사님, 저는 괜찮습니다.
연구원의 얼굴에는 소름 끼치는 꽃봉오리들이 돋아나고 있었고 곧 경련을 일으키더니 힘없이 바닥에 쓰러졌다. 나는 숨이 막힐 듯한 공포에 사로잡힌 채 미친 듯이 건물 밖을 향해 도망쳤다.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한 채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자리에 주저앉았다. 내가 끔찍한 재앙을 풀어준 꼴이 되었구나. 지금이라도 이 식물이 퍼져나가기 전에 이 일대를 불태워 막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미 내 시야는 흐려지고 있었다.